사실 제가 어제 하루 자고서 느낀 결론이 뭐냐면, 여기 행사를 오면 죽었다 깨어나도 언니들하고 잠을 자지 말고 내가 차라리 창원박이나 저기 저 새끼하고 잠을 자야 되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온천물이 목욕이 물이 너무 좋아가지고 한 세 번 씻으니까 올라타면 미끄러지고 올라타면 미끄러지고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볼일을 제대로 못 볼 거 아니야. 근데 언니들하고 잠을 자니까요, 밤새 잠들만 하면 이 언니가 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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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바, 또 잠들만 하면 이 언니가 샤바 샤바 샤바, 또 잠들만 하면 어떤 언니가 덥다고 선풍기 틱. 아이고, 그래서 안 잘라고. 어, 쫄았어요, 순천만님? 이리 오세요. 괜찮아, 쫄지 마세요. 뭘 쫄아요. 이리 오세요. 캔디하고 추억 쌓는 거예요. 음. 자, 지금 캔디가 보여드릴 공연물은 단장의 미아리 고개라 그래서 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어떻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아픈 흑역사 같은 거예요. 그죠? 어, 단장의 미아리 고개. 그 정말 없고 배고프던 그 시절에 그 엄동설한에 남편을 정말 그 맨발로 그 철사줄 꼭 묶인 채로 그 감옥에 들어가고, 그 밖에서 와이프는 자식 새끼 데리고 얼마나 고생을 하며 살았겠어요. 그죠? 맞나 안 맞나? 아니, 지랄하고 무슨 놈의 동네고 사람이 물어보면 말을 좀 해라. 내가 뭐 말하는 게 귓구녕이 안 들려. 잘 들리지? 응, 잘 들리지? 응. 막 발발발발 막 떠네 떨어. 순천만이 달달달달달 뜬다. 와, 땀에 막 달달달달달달 막 이러네. 자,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단장의 미아리 고개 가지고 캔디가 여기 계신 분하고 같이 재미있는 꽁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단막극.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연의 내용물을 잘 이해를 하셔야 돼. 아셨죠? 그러니까 그거 유튜브 많이 봐서 이제 연습했잖아. 집에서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지? 아니, 할 수 있어. 자, 가서 이제 인사는 하고, 우리 이제 인사는 하고, 왜냐면 여기 계신 분들한테는 인사할 필요가 없고, 자, 여기 계신 분들한테, 자, 우리 순천만님은 내가 먼저 할게. 여기 있는 이쁜 캔디는 가슴 받치고, 우리 순천만님은 붕알 받치고, 차렷 경례. 자, 앉으세요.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여보, 신발도 벗자. 우리 신발 벗어. 그래, 신발도 벗고 해야지. 무대로 올라왔으면, 아니, 신발 던지면 안 돼. 아, 신발 던지지 마. 이렇게. 마스크도 벗어야 된대. 응. 그래, 마스크는 안 된대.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배꼽 빠지는 공연을 보실 거예요. 정말 있잖아요. 캔디가 작년에 진주에서 유등축제 때 공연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미국에서 오셨던 분이 한 부부가 이 공연 보시고 있잖아요. 세종문화회관 가서 봐도 아깝지 않을 만큼 정말 멋있는 공연이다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미국 들어가시는 날이 시월 칠일인가 그랬는데 비행기 티켓을 취소하시고 유등축제 끝나는 날까지 다 보시고 미국을 들어가셨어요. 캔디 공연을. 그러니까 떨지 마. 유튜브에 보시면 아이고 우리 창하 감독님 옥수수 잡수시면서 똥구녕에 치질 안 걸렸어요? 근데 우리 미리네 감독님은 다리 안 아프세요? 괜찮으세요? 음. 우리 작은 거인 감독님 더우시죠? 덥죠? 어. 묻으러 오셨어요. 그게 더운데 세상에 집에서 시원한 콩국수나 드시고 계시지. 어? 미쳐서 캔디한테 미쳐서 감사합니다. 사실 여기 이렇게 계신 감독님들 당신은 좆됐다 봐라. 카메라가 백설, 신도사, 이창화 감독님, 미리네 감독님, 여기 새로 입문하신 돌돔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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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작은 거인 감독님, 그리고 오은경 가수님, 여기 그리고 캔디품바 티비 채널에서 지금 실방 때리고 난리 나부스. 당신은 이제 춘천에서 방귀깨나 끼고 사는 사람인 것 같은데 당신은 좆됐어. 이제 자, 지금부터 단장님 최대한 불쌍하게 마스크를 해가지고 얼굴 표정이 잘 안 보이지만 어떻게 해서든 몸으로라도 그 불쌍한 걸 표현을 해놔야 돼. 그리고 막 마누라를 쳐다보면서 가슴 아픈 걸 토해내야 돼. 몸으로. 알았지? 그러고 나면 물건 팔아줄 수도 있거든. 알았지? 자, 음악 준비됐으면 가자. 여보, 썩을 놈의 인연은 복도 지지리도 없지. 어떻게 만나는 것들마다 정상적인 게 하나도 없어. 꼭 걸려도 이딴 것만 걸리고 내가 진짜. 여보, 미아리 눈물 고개 님이 없던 이별 고개 화염병이 앞을 가리 눈 못 뜨고 헤매이네. 당신은 설사절로 손 꽁꽁 묶인 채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맨발로 철렁 철렁 끌려가시네.
애국해 한마는 미아리고개. 여보, 당신은 지금 어디서 뭘 하고 계세요? 어린 영구는 오늘 밤도 아빠를 그리다 이제 막 잠이 들었어요. 동지 삭달 기나긴 막 폭풍한 설 몰아칠 때 당신은 감옥살이가 얼마나 고생이 많으세요. 다리 좀 벌려주시겠어요? 더요. 십 년이 가도 백 년이 가도 꽁시기만 고장나지 말고 살아서 돌아오세요. 여보, 여보, 여보. 아빠를 그리다가 어린 것이 잘 들고 앞을 보고 하세요. 기나긴 풍풍한 몰아칠 때 당신은 감옥살이 그 얼마나 고생해요. 십 년이 가도 백 년이 가도 사람만 돌아오세. 울고 남던 이곳에 한마는 미아리고개 한마는 미아리 고개. 아니, 인사는 하고 들어가야죠. 우리가 비록 난장에서 이러고 있지만, 응. 나를 이렇게 세우거라. 고생 많았어. 쪽팔리지? 응. 너는 잠깐 서서 쪽팔린데 나는 이 짓을 해서 먹고 산다. 다시 붕알 한 번만 더 바치고 <laughs> 경례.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오빠. 세상에 당신이 거기 있을 줄 누가 알았겠어. 이제 본 게 당신이 거기 있었네. 응?